엔비디아는 엔브이디에이, 애플은 에이에이피엘, 테슬라는 티에스엘에이, 주식 종목마다 고유의 ticker가 있듯 암호화폐에도 ticker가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BTC, 이더리움은 ETH. 하루에도 수많은 새로운 코인들이 발행되면서 현존하는 코인 종류는 수십만 가지로 계속해서 그 수가 날이 갈수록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 가장 출세한 녀석을 꼽자면 도지코인을 상징하는 도지가 아닐까 싶은데요. 오늘은 가장 출세한 밈코인 도지코인의 가격 전망에 대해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한 구독자분들께는 최소 오천 퍼센트 이상 상승할 이 종목 특별 공개해드릴 예정이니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전에 잠깐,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고요? 여러분의 삶이 바뀔 수 있는 정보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도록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도지는 트럼프가 연방정부의 비효율을 걷어내기 위해 신설한 정부효율부의 약칭으로 더 유명해졌습니다. 이 정부효율부는 원래 트럼프가 정부효율위원회 지이씨라는 이름을 붙였습니다. 도지에 끼워 맞춘 다른 full name Department of Government Efficiency를 들고 와 이걸 기어이 바꾼 사람이 이 조직의 공동수장으로 지명된 일론 머스크죠. 일개 밈코인 ticker가 미국 행정부 정식 조직의 간판으로 신분 상승한 것입니다. 머스크의 도지 사랑은 너무나도 유명하죠. 스스로를 도지코인의 아버지, 도지파더를 자처했고 자신의 기업인 테슬라, 스페이스X, 구 트위터인 X 등 도지를 결제수단으로 채택하기도 했습니다. 트럼프에게 관세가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단어라면 머스크에게 도지는 이 세상에 오직 한 단어인 셈입니다. 도지코인의 역사는 이천십삼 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미국의 소프트웨어 엔지니어인 빌리 마커스와 잭슨 팔머가 인터넷 밈으로 유행하던 시바견 캐릭터를 붙여 도지코인을 만들게 됩니다. 사실 이들 개발자의 의도는 과열된 암호화폐 시장을 풍자하는 것이었는데요. 그래서 이 코인으로 뭘 해보겠다는 비전은 딱히 없었습니다. 재미로 장난삼아 뚝딱 만든 이 코인은 이천십구 년 머스크와 엮이면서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가게 되죠. 도지코인에 심취한 머스크의 폭풍 트윗에 가격이 일 년 새 일만 퍼센트 뛰어버린 것입니다. 머스크가 도지코인에 주목한 이유는 화성시대의 기축통화로 쓰기 위해서라는 게 정설인데요. 향후 인류가 화성으로 이주해 지구와 거래가 필요할 때 쓸 암호화폐로 염두에 뒀다는 것입니다. 원래 코인에 큰 관심이 없었던 머스크는 테슬라와 스페이스X 공장에서 금융, 공학 등과 무관한 평범한 직원들이 도지코인에 대해 수군대는 걸 듣고 호기심을 느꼈다고 합니다. 운명은 아이러니를 좋아하는 법이지 암호화폐를 조롱하려고 만든 암호화폐가 진짜 화폐가 된다면 가장 아이러니컬한 일 아니겠어? 남들이 잘 상상하지 못하는 일, 안 될 거라고 말리는 일에 더 꽂히는 괴짜 성향이 여기서도 묻어난 것이죠. 머스크는 단순히 귀여운 캐릭터에 끌려 도지코인을 지지한다기보다 나름대로 기업이 내부 환경과 외부 환경을 분석하여 강점, 약점, 기회, 위협을 파악하고 이를 토대로 전략을 수립하는 에스더블유오티 분석까지 마쳤습니다.
오늘 비트코인은 일억 오천만 원을 돌파하며 또다시 신고점을 갱신한 가운데 비트코인으로 dominance가 몰리면서 비트코인 이외의 여러 alt들은 최근 상승 여파가 잠시 식은 가운데 도지코인 또한 커다란 가격 변동 없이 박스권을 형성하며 횡보 중인데요. 이동평균 수렴 발산 엠에이씨디 지표는 긍정적 교차 신호를 나타내며 상대 강도 지수 알에스아이는 사십칠 점 구일로 중립 수준에 가까워 매수세와 매도세가 균형을 이루고 있습니다. 최근 기술적 분석에 따르면 도지코인은 double bottom 패턴을 형성하며 영 점 삼칠 달러에서 지지를 받은 뒤 영 점 사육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이 패턴은 매도 압력이 줄어들고 매수세가 증가하는 신호로 최대 팔십오 퍼센트의 추가 랠리를 예고하고 있는 움직임으로 분석됩니다. 또한 도지코인은 최근 고래들의 거래 활동이 활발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인투더블록 데이터에 따르면 도지코인의 대규모 거래가 이십사 시간 동안 약 사십일 퍼센트 증가하여 이러한 강력한 거래 활동은 도지코인이 가격 회복의 가능성이 매우 높은 신호로 해석됩니다. 특히 이십사 시간 동안 육백구억 개의 도지코인이 고액 자산 거래자들, 즉 고래들에 의해 거래됐으며 이러한 대규모 고래 거래는 역사적으로 가격 상승의 전조 현상으로 분석됩니다. 구천사백 건 이상의 대규모 거래가 발생했으며 이 거래들은 각각 십만 달러 이상의 가치를 가지고 있는데요. 이는 단순한 투기 이상의 의미를 지닌 고래들이 자산 보유 항목으로 도지코인의 실제적인 채택이 이루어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코인 마켓캡 데이터에 따르면 전체 거래량은 삼십사억 칠천만 달러를 초과하며 최근 손실을 줄이고 있는 상황으로 이에 따라 곧 가격 전환이 이루어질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최근 여러 코인들이 평가 절하를 겪고 있지만 도지코인은 이번 강세 사이클에서 영 점 칠 달러의 역대 최고점을 다시 돌파 테스트할 것으로 많은 전문가들이 예상하고 있습니다. 세계적으로 유명한 경제학자 헨릭 제버그는 더욱 파격적인 전망을 내놓았는데 그는 도지코인이 현재 가치의 칠십 배에 달하는 사만 원대까지 도달할 가능성이 있다고 주장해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이러한 전망과 함께 도지코인은 단순한 밈코인을 넘어 강력한 투자 자산으로 자리 잡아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도지코인의 강세는 다른 밈코인들의 폭발적인 상승세로도 이어졌습니다. 현재 전 세계 젊은 세대가 가장 주목하고 있는 투자 대상 중 하나가 바로 밈코인입니다. 밈코인 시장에 사람들이 몰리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돈이 움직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투자자들은 본능적으로 수익이 날 가능성이 있는 곳을 찾아가며 현재 그 흐름이 밈코인 시장으로 집중되고 있다는 사실은 데이터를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국내외 다양한 거래소에서 최근 기록적으로 개미들이 막대한 수익을 거둘 수 있던 코인들은 대부분 밈코인에서 나왔습니다. 그 중에서도 솔라나 밈코인이 주를 이루었는데요. 최근 솔라나 기반 밈코인 중에서 가장 주목받은 코인은 출시 이틀 만에 각각 구천백 배와 이천 배의 급등을 기록한 피넛 코인과 프레드 코인입니다. 이 두 밈코인은 미국의 유명 인플루언서가 기르던 다람쥐 피넛과 너구리 프레드의 이름을 딴 코인으로 각 동물의 이야기를 모티브로 만들어졌습니다.
해당 동물들은 광견병 위험이 있다는 이유로 미국 정부에 의해 강제로 압수되었고, 특히 다람쥐 피넛은 주인의 동의 없이 안락사 처리되면서 이 사건은 큰 공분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피넛과 프레드 코인은 이러한 사건에 대한 대중의 분노를 반영하며 폭발적인 관심을 받으며 단기간에 급등하는 성과를 보였습니다. 이 사건을 접한 도널드 트럼프는 이에 대해 강한 분노를 표출했으며 일론 머스크 역시 다람쥐 피넛을 추모하며 지속적으로 관련 게시글을 올려 화제가 되었습니다. 머스크는 피넛을 안락사시킨 미국 정부의 결정에 대해 공개적으로 비판하며 만약 트럼프가 대통령에 당선된다면 이러한 부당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를 통해 피넛과 프레드는 자연스럽게 트럼프 지지의 상징적인 키워드로 떠오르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분위기에 따라 트럼프 당선 후 피넛 코인은 단 이틀 만에 삼백팔십 퍼센트 급등했고 프레드 코인 역시 트럼프 당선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이틀 만에 삼백 퍼센트 이상의 가격 상승을 기록했습니다. 특히 올해 상반기 밈코인 섹터가 평균 천팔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률을 기록하며 최고의 수익성을 보였던 것을 뛰어넘는 대규모 강세장이 도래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러한 밈코인 강세장 속에서 과연 어떤 코인에 주목해야 할까요? 제가 지금부터 이번 불장 밈코인 섹터에서 가장 두각을 드러낼 최소 오천 퍼센트 이상의 상승을 보여줄 이 두 가지 코인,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구독자분들께만 특별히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최근 주목받고 있는 이 두 개의 솔라나 기반 밈코인은 여러 호재를 바탕으로 강력한 상승이 임박한 것으로 평가됩니다. 먼저 소개할 첫 번째 코인은 솔라나 기반 밈코인 중에서도 대표적인 프로젝트로 미국의 투자기관인 오스프리 펀드와 협력하여 밈코인 최초로 이티피 출시 계획을 공개한 바 있습니다. 특히 이 코인은 이티피 출시와 관련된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의 승인을 최근에 획득하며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이티피는 자산을 주식처럼 거래할 수 있는 금융상품을 의미하며 현재 암호화폐 시장에서 비트코인과 솔라나의 강세를 이끌고 있는 비트코인 이티에프와 솔라나 이티에프 또한 이러한 이티피의 일환입니다. 실제로 비트코인 이티에프는 올해 상반기에만 이십조 원 이상의 대규모 자본을 암호화폐 시장으로 유입시키며 비트코인이 일억 원을 돌파하는 데 기여한 주요 요인 중 하나로 작용했습니다. 또한 솔라나 이티에프의 출시 가능성이 도널드 트럼프의 미국 대통령 당선을 계기로 제기되면서 솔라나의 강세가 더욱 두드러졌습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솔라나는 세계 최대 코인 거래소인 바이낸스의 자체 코인인 비엔비를 제치고 이더리움 다음으로 거대한 알트코인의 위치를 차지하게 되었는데요. 이는 솔라나의 시장 지위 강화를 위한 중요한 발판이 되었습니다.
이와 유사하게 이 코인의 이티피 출시 역시 대규모 매수세를 촉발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최근 대형 글로벌 코인 거래소인 바이비트가 발표한 보고서에 따르면 기관 투자자들 사이에서 가장 높은 관심을 받는 밈코인이 바로 이 코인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코인은 출시 후 빠른 시간 내에 대형 글로벌 거래소인 바이비트와 후오비에 동시 상장되며 주목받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이더리움의 창시자인 비탈릭 부테린이 이 코인 출시 바로 다음 날 솔라나 생태계의 부활을 기원하는 발언을 하면서 이 코인의 인지도 상승에 큰 기여를 했습니다. 이 코인 출시 이후 솔라나 기반의 여러 밈코인이 잇따라 등장하며 솔라나는 투자자들 사이에서 주목받는 주요 플랫폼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러한 밈코인의 강세로 인해 솔라나의 수요도 폭발적으로 증가했으며 한때 만 원까지 하락했던 솔라나의 가격이 삼십만 원으로 삼천 퍼센트에 가까운 상승을 기록했습니다. 또한 솔라나 기반 탈중앙화 거래소의 거래량이 급증하면서 이더리움의 거래량을 초과하기도 했으며 솔라나 기반 밈코인 생성 플랫폼인 펌프펀은 암호화폐 역사상 유례없는 속도로 수익을 달성하며 일억 달러 약 천삼백억 원에 이르는 성과를 기록했습니다. 결국 이 코인의 탄생은 현재 솔라나 기반 밈코인 시장과 솔라나의 높은 위상을 형성하는 중요한 계기로 평가됩니다. 이에 대해 이천이백조 원 규모의 자산을 운용하는 미국의 대형 자산운용사인 프랭클린 템플턴은 솔라나와 이 코인을 언급하며 밈코인이 블록체인의 성장에 중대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분석을 제시했습니다. 따라서 이 코인의 이티피가 출시될 경우 기관 투자가들의 수요가 급격히 증가할 것으로 보이며 이로 인해 이 코인의 이티피로 몰리는 기관 자금이 코인의 가격을 크게 상승시킬 잠재력이 있다고 평가됩니다. 두 번째로 소개할 이 코인 역시 밈코인으로 트위터에서 활동하는 인공지능 봇 터미널 오브 트러스가 적극적으로 홍보하고 있는 프로젝트입니다. 특히 이 코인은 팔십조 원 규모의 자산을 운용하는 세계 최대 벤처 투자사인 앤드리슨 호로위츠와의 접점을 지니고 있어 투자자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앤드리슨 호로위츠의 설립자는 터미널 오브 트러스에 큰 관심을 표명하며 해당 에이아이 봇이 제시한 지갑 주소에 오만 달러 상당의 비트코인을 기부하기도 했습니다. 이를 통해 세계 최대 벤처 투자사의 창립자가 직접적으로 관심을 가진 인공지능 봇이 이 코인을 지지하면서 개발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최근 트럼프가 미국 역사상 최초의 암호화폐 대통령을 선언하며 화제를 모으면서 이 코인에 대한 주목도 역시 높아지고 있습니다. 트럼프의 공약 중 인공지능 산업에 대한 적극적 지원과 일론 머스크의 에이아이 자문위원 영입에 대한 계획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트럼프의 에이아이 산업 활성화 정책으로 인해 인공지능 분야에 대한 관심이 커진다면 에이아이 관련 밈코인인 이 코인 역시 강력한 매수세가 발생하며 폭발적인 상승 가능성을 지니게 됩니다. 더 나아가 이 코인은 암호화폐 업계의 저명한 인사들과 대형 투자 기관들이 매집한 코인으로도 유명합니다.
예를 들어 암호화폐 억만장자이자 코인 예측의 달인으로 알려진 아서 헤이즈는 최근 계속해서 트위터에 이 코인을 언급하기 시작하며 자신의 투자 의향을 드러냈습니다. 세계 최대의 코인 거래소 바이낸스에서 약 육천사백만 달러를 벌어들인 유명 밈코인 트레이더 나치 역시 트위터를 통해 백억 원 상당의 이 코인을 매수했다고 밝혔으며 이 코인이 다가오는 강세장 사이클의 주인공이 될 가능성이 높다고 전망했습니다. 또한 암호화폐 시장에서 유명한 마켓 메이커인 윈터뮤트는 약 백십삼억 원 규모의 이 코인을 보유함으로써 이 코인의 주요 투자자, 즉 고래 대열에 합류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와 같은 배경에서 이 코인은 암호화폐 억만장자, 코인 예측의 전문가, 그리고 초대형 기관 투자자들로부터 폭넓은 지지를 받고 있는 자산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특징이 부각되면서 세계 최대의 코인 거래소인 바이낸스는 최근 이 코인을 상장하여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또한 미국 최대의 코인 거래소 코인베이스의 설립자 브라이언 암스트롱 역시 이 코인의 성장을 이끌어온 Terminal of Truth 계정을 대상으로 암호화폐 지갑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다고 언급함으로써 이 코인과 코인베이스 사이에 중요한 접점이 형성되었음을 시사했습니다. 최근 베이스 기반 밈코인의 대표 주자인 디젠코인이 코인베이스 상장 소식으로 몇 시간 만에 이백 퍼센트 이상의 폭등을 기록한 바 있습니다. 이를 고려할 때 코인베이스가 현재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 이 코인 역시 상장하게 될 경우 유사한 폭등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요약하자면 이 코인은 세계 최대 벤처 투자사인 앤드리슨 호로위츠와의 접점이 있을 뿐만 아니라 에이아이 관련 밈코인이라는 특징 덕분에 에이아이 분야에 대한 상당한 투자가 예상되는 도널드 트럼프의 공약과도 연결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더불어 암호화폐 업계의 주요 인플루언서 및 대형 기관들이 매집 중인 코인이라는 점, 세계 최대 코인 거래소인 바이낸스 상장 그리고 코인베이스 상장 가능성까지 겹쳐지면서 이 코인에 대한 매수세가 급증하며 폭발적인 상승이 도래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렇다면 지금까지 언급한 오천 퍼센트 이상 어마어마한 수익을 거두게 해줄 이 두 코인 공개해 드릴 텐데요. 궁금하신 분들 지금 바로 구독해 주시고 댓글에 정보라고 남겨주세요. 남겨주셨나요? 그러면 이 종목 바로 오픈하겠습니다. 물론 해당 코인 영상에서 오픈하면 좋겠지만 누구에게나 오픈돼 있는 유튜브 특성상 까다로운 정책으로 인하여 이렇게 경고를 받기도 하고 저희 채널을 구독해주신 분들을 위해 구독자님들께만 공개해드리기 위해 영상에서는 종목을 공개하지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우리의 인생을 바꿔줄 이 코인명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에 정보라고 작성하시고 공일공 이팔오오 칠공삼칠, 공일공 이팔오오 칠공삼칠 이쪽으로 희망이라고 문자 주시면 이 어마어마하게 상승할 종목과 함께 대응 방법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반드시 댓글 작성 후 문자 주셔야 저희 채널 구독자분인 거 알고 정보 보내드리고 있으니 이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미 저희 채널 구독하시고 정보 받고 계신 분들께서는 알고 계실 겁니다. 제가 한 분 한 분 답변 드리기도 하고 주말에는 조금 늦어질 수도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래도 다 보내드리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못 받으시는 분 없도록 모두 보내드리니 걱정하지 마시고 여유롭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번에 더욱더 알찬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